휠체어에 앉아있던 여성이 갑자기 일어나고 모두가 놀랍니다.
내가 일어날 수 없다고 누가 그러던가요? 지금 내가 쫓겨나지 않는다면 오늘 쫓겨나는 건 너야.
니까짓 게 뭔데 나를 쫓아낼 수 있을 것 같아?
내 말 한마디면 저 사원을 매니저로 만들 수 있어.
아줌마 같은 사람이 허세를 부릴 수 있는 곳이 아니라고. 별 거지 같은 게 다 짓거리네. 보안, 보안.
여자가 보안을 부르고 곧 남자가 들어오는데
무슨 일이야? 왜 이렇게 시끄러워?
이사님, 오셨어요. 저 여자가 자꾸 미친 소리를 하잖아요. 쟤를 매니저로 만든다네요. 그리고 나를 쫓아내겠다며 소리 질렀어요.
누가 저 따위 여자를 내 매장에 들여보내. 당장 내보내.
여자가 뒤돌아보며 남자를 부릅니다.
왕이사.
회, 회장님.
회장님?
회장님?
이분은 회장님이셔.
나는 오늘 차를 보러 온 거네. 근데 이 직원이 내 겉모습만 보고 차를 살 돈이 없다. 당장 여기서 내쫓아라 그러는데 왕이사가 보기에는 어떤가?
아, 아닙니다. 이 매장의 차는 모두 회장님의 것이지요. 당장 회장님께 사죄드려.
회장님, 제가 잠시 미쳤었나 봅니다. 방금 고르신 차를 시승해보도록 준비하겠습니다.
당신은 아직도 뭐가 잘못되었는지 모르는 것 같군.
회장님은 매니저에게 판매 서비스에 대해 설명합니다.
모든 손님은 공평해야지.
회장님, 다음에는 절대 그러지 않겠습니다.
절대 하나를 보면 열을 알지. 당신은 지금부터 해고야. 그리고 당신도 마찬가지야. 저기요, 내 생각엔 당신은 매장 매니저로 적합하다고 생각해요.
저, 저요?
당신이 말한 것처럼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마세요. 나는 당신이 좋은 매니저가 될 수 있다고 믿어요. 어때요?
네.
회장님의 안목이 맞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.